안녕하세요 여러분, 캘리포니아 부동산 전문가 애닐리입니다. 오늘 저는 엘에이에 나와 있어요. 여러분, 다운타운 엘에이 다 아시죠? 다운타운 엘에이 안에 사우스파크라는 정말 매력적인 지역이 있는데요. 이곳에 많이 콘도들 많이 있지만 제가 지금 있는 여기 텐 피프티 이 빌딩은요, 이천십칠 년에 완공된 최신 high-rise 빌딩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 제가 이 빌딩의 육 층에 어메니티 공간인 pool area에 나와 있어요. 여기 오니까 정말 기분이 좋은 게 너무 예쁜 빌딩들 많이 보여요. 그리고 이 도시, 완전 도시인 이 곳 안에서 이렇게 relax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아파트 아니고요, 콘도미니엄이에요. 근데 여기 사우스파크 안에 콘도미니엄 몇 개들이 정말 관리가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매니지먼트가 정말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. 여러분, 아파트 사시거나 콘도 사시면서 어, 그런 거 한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. 어, 여기 좀 관리 잘 안 되고 있다. 어, 여기는 진짜 전화 한 통이면 너무 관리를 잘해주네. 여기가 그런 곳입니다. twenty-four hour concierge 서비스 있고요. 그리고 에이치오에이 그런 관리, 매니지먼트 관리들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어, 사시기에 정말 편리, 편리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다운타운에서도 여러 군데가 있죠. 근데 여기 사우스파크는 정말 느끼실 거예요. 요, 요 라인 안에는 고급 빌딩들이 자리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사우스파크 안에는 좀 안전하다는 느낌? 그리고 고소득층 전문인들이 많이 하시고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어떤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죠? 조금 엘에이 안에서도 좀 고급지다? 럭셔리한 그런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곳에 많이 살고 계십니다. 바비큐 파티를 하실 수가 있는 공간인데요. 여기에 이제 친구분들, 가족분들 같이 바비큐 즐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네, 여기 피트니스 룸에 왔습니다. 운동 좋아하시나요? 운동하시는 분들 여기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금 저는 텐 피프티 이 빌딩 안에 있는 어, 클럽하우스 공간에 와서 보여드리는데요. 정말 고급으로 되어 있어요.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냥 일상에서 어, 잠시 여기 나와서 커피 마시신다거나 친구들 놀러 왔을 때 아니면 좀 기분 전환할 때 여기 잠깐 나오시면은 기분 너무 좋아질 것 같아요. 쿠킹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공부나 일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어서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주변에 커피숍 많고요. 정말 유명한 레스토랑도 많이 있고 맛집들 정말 많이 있어요. 가지고 오거나 여기는 다 to go 가능하고 delivery도 너무 쉬워서 음, 엘에이, 엘에이 사는 거 정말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여기 텐 피프티 건물에는 theater room이 있어요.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셔서 자기 집에 있는 룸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저는 지금 유닛 안에 들어와서 보여드립니다. 여기 지금 칠백 square feet가 조금 안 되는 one bedroom이에요. One bed one bath인데요. 어, 여기 들어오시자마자 어, 너무 넓어 보인다고 하셨어요. 디자인을 아주 잘 해놓아서 더 그런 것 같고요. 되게 살기 편하게 잘 구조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거실과 룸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. 이 sliding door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가 안쪽에 bedroom입니다. 사이즈 아주 넉넉하고요. 그리고 one bedroom에 저쪽에는 이제 bedroom이 있고 여기 closet 공간이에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옷까지 넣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충분히 넣으실 수 있는 공간 storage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쪽에 bedroom입니다. 네, 여기 kitchen 공간입니다. 모든 appliance들 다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캐비넷 보시면은 되게 심플하고 아주 깔끔한 디자인이에요. 어, 여기 이렇게 손잡이 없이 이렇게 돼 있는 디자인이 더 가격이 비싸다고 합니다. 지금 들었어요, 제가. 오늘 다운타운 사우스파크에 위치하고 있는 텐 피프티 콘도미니엄 안에 유닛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 유닛은 십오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. One bed one bath입니다. 진짜 여러 가지 amenity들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고 엘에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도 아주 편리하고요. 그리고 제가 강조드리고 싶으, 싶은 거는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에서 올림픽이 열려요. 그래서 여러 가지, 어, 발전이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투자와 가치 상승도 예상이 됩니다.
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고 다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혹시 private showing 원하시거나 하실 때도 연락 주세요. 지금까지 캘리포니아 부동산 전문가 애니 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양한 문화가 존재하는 엘에이 다운타운. 정말 매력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.